안녕하세요, 라큰입니다. 예, 남자들이 사랑한다, 보고 싶다 이런 말 아무렇지도 않게 툭툭 던질 때가 있잖아요. 예, 그런데 예, 반은 혼자 기분이 업돼 가지고 그렇게 하거나 반은 그냥 습관적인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 술 한잔 알그리하게 취했거나 또 혼자 있으니까 외로울 때, 아니면은 성욕이 그날따라 이빠이 올라온 그런 날일 수도 있죠. 물론 목소리만 들어도 귀엽고 사랑스러워서 진심으로 그럴 때도 많지만요. 하지만 사랑의 감정이 커지게 되면은 이런 말보다는 행동에서 자기 감정이 배어나오게 되는데요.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되게 단순하고 이기적인 면이 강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또 자기 시간이나 노력 또 돈 같은 것들에 대해서 엄청나게 계산 때리는 존재들이고요. 근데 어떤 여자한테 진짜 사랑의 감정을 제대로 느끼게 되면은 자기도 모르게 모든 기준이 그 여자 쪽으로 기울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남자가 여자를 진짜 사랑하게 될 때 대표적으로 보이는 행동 세 가지 추려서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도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여자의 사소한 불편함을 순간적으로 잘 캐치하게 됩니다. 사랑에 빠진 남자의 레이더는 오직 한 여자한테만 뱅뱅 돌게 되죠. 여자의 표정이나 말투, 또 작은 몸짓 하나하나가 남자한테는 중요한 데이터가 됩니다. 그래서 여자가 약간이라도 불편한 상태가 되면은 본능적으로 그걸 해소해 주려는 그런 행동을 자기도 모르게 반사적으로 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같이 길을 걸어갈 때 여자의 걸음걸이가 보통 때보다 좀 느리다 싶으면 어, 다리 아파? 잠깐 앉았다 갈까? 라고 먼저 물어본다거나, 아, 요즘같이 퍽퍽 찌는 여름날 식당이나 커피숍에 들어가게 되면은 에어컨 바람이 다이렉트로 나오는 그런 시원한 곳에 먼저 앉히거나, 음식 메뉴를 선택할 때 여자가 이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어서 망설이고 있을 때 아줌마 두 개 다 주세요 하게 되죠. 또 여자가 들고 있는 게 유난히 불편해 보이면은 의뢰 줘봐 내가 듣게 라고 말하게 되고, 또 에, 남자는 그날따라 하고 싶어 죽겠는데 에, 여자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 보이면은 에, 괜한 부담 주지 않고 커피숍에 들어가서 좀 편하게 쉬게 한 뒤에 에, 그날은 집에 일찍 보내는 그런 센스도 생기게 됩니다. 남자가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은 에, 사랑하는 대상을 모든 위협과 아, 불편함으로부터 지켜주려는 에, 수컷의 원체적인 본능이 있기 때문이죠. 이 불편함이라는 게 큰 게 아니더라도 남자는 대충 넘어가지 않고 해결해야 될 문제로 인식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자가 불편해 하면은 동시에 자기도 불편함이 느껴지게 되는 거죠. 이건 사랑하게 되면은 강력한 공감력이 생겨나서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여자가 아플 때 극진해집니다. 남자의 사랑의 깊이가 가장 도드라지게 나타나는 상황은 여자가 가장 약해지고 힘들어할 때 드러나죠. 특히 여자가 많이 아플 때는 남자도 급 우울해지면서 온 신경이 여자한테 집중하게 되는데요.
에, 예를 들어서 여자가 몸이 좀 안 좋은 것 같으면은 어디 아파? 약은 먹었어? 병원 같이 갈까? 라면서 연신 질문이 쏟아지고 안절부절 못하게 되죠. 또 이런 때는 친구들하고 낄낄거리면서 술이나 퍼먹는 그런 약속 같은 것들은 뒤로 미루고, 아, 여자랑 함께 있을 수 있다면은 옆에 있어 주고요. 또 그런 상황이 못 되면은 자기도 일찍 집에 들어가죠. 여자는 아파 죽겠다고 하는데 마이크 잡고 비 내리는 호남선 완행열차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노래를 부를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여자가 머리가 욱신거린다고 하면은 빨딱 일어나서 근처 약국에 가서 두통약에다가 박카스 한 병 잽싸게 사오게 되고, 또 병원 가기 싫어서 앙탈 부리고 있으면은 애처럼 달래거나 아니면은 단호한 태도를 보면서 병원에 데려가는 그런 적극적인 행동을 보이게 되는 겁니다. 또 함께 있을 상황이라면은 여자 옆에 딱 붙어서 물수건을 갈아주거나 손을 꼭 잡아주면서 곁을 지키게 되죠. 남자가 여자를 진짜 사랑하게 되면은 왜 이런 행동을 보이게 되냐면은 자기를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증명하고 싶은 본능 때문이고요. 또 여자가 가장 약해진 이 순간이야말로 자신의 사랑의 진실을 보여줄 절호의 기회라고 무의식적으로 생각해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유는 너무 안쓰럽게 느껴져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하려고 해도 타고난 정이 많고 적음이 너무나도 중요한 조건이 된다는 겁니다. 자기밖에 모르는 공감력이 많이 떨어지는 남자들은 절대 진짜 사랑을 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정이 없으면은 사랑의 실천은 절대 못하니까요. 세 번째는 티내지 않고 묵묵히 희생하게 됩니다. 진정한 사랑은 내가 너한테 이만큼 희생했어 라고 찌꺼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대방이 눈치채지 못하게 아주 당연한 듯이 그림자처럼 행해지죠. 남자는 사랑하는 여자의 그 행복과 편안함을 위해서 자신의 시간이나 돈 그리고 에너지를 기꺼이 쓰게 됩니다. 그런 것의 보상은 여자의 환하고 밝은 미소면 충분한 거죠. 그래서 이런 행동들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면은 두 남녀가 술을 만땅으로 먹었는데 각자 집에 가야 될 상황이면 덜렁 여자 혼자 택시를 태워 보내거나 아니면은 대리운전 시켜서 휙 보내지 않고 무조건 남자가 동행해서 여자를 안전하게 집까지 바래다 주게 되는 거죠. 어, 자기도 정신이 헬렐레하고 피곤해 죽겠지만 말이죠. 그리고 자기도 뭘 좀 살려고 용돈을 몇 달 모아놨는데 그런 상태에서 여자가 쇼윈도에 걸려있는 옷을 빤히 쳐다보면서 침을 꼴깍거리면서 서 있으면은 그냥 손잡고 옷가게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돈 여자한테 쓰게 되는 거죠. 또 남자는 피곤하고 흥이 안 나지만은 여자가 한동안 바닷가 가고 싶다고 쭝얼거렸다면은 주말에 장거리 운전을 해서라도 그렇게 보고 싶어하는 바닷가 아주 질리게 보고 오죠. 또 남자는 집에서 때리고 부시고 슝슝 날아다니는 그런 액션 영화 한 편 때리고 퍼자면 좋겠는데, 여자는 비싼 돈에 별 감흥도 안 생기는 뮤지컬을 보고 싶다고 찡찡대면은 아우 그래 가자 하면서 옷 차려입고 나옵니다. 그리고 여자가 경제적으로 힘들 때 어떻게 해서라도 쥐어짜 보고 도와줄 궁리를 하게 되는 거죠. 남자가 이렇게 변하는 것은 여자가 행복하면 나도 행복하다는 행복의 일체화가 일어나서 그런 거고, 또 이런 단계에서는 희생을 희생으로 느끼지 못하고 그냥 아주 자연스러운 사랑의 표현이 되는 겁니다. 또 이런 행동을 할 때 어떤 보상을 바라는 게 절대 아니죠. 아, 제가 말씀드리면서도 참 아름다운 사랑이죠. 아, 여러분도 사랑이 깊어지면은 아, 이렇게 변한 남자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때를 기대해 보자고요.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연애가 힘드신 분들은 저를 알던 사람이라고 생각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연락 주십시오. 명쾌하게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상담 내용은 저만 알고 있겠습니다. 상담 시간은 오후 두 시부터 저녁 열두 시까지입니다. 소정의 상담료는 있습니다. 사랑도 배워야 잘합니다.